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보좌관 조승우입니다. 살아야 될 이유를 찾지 마세요 라는 약간의 철학적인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번에는 그와 연결된, 꼭 반대의 개념이 아닌 연결된 죽음에 대한 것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간은 죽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남과 동시에 언젠가는 죽을 존재이기 때문이죠. 5,000종이 넘는 포유류, 그리고 식물까지 합하면 더 많은 이 지구상의 생물체 중에 현재 우리 현재의 과학 수준으로는 인간만이 죽음을 인지하고 있는 이성을 갖고 있는 존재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시황은 불로장생약을 찾고 많은 종교와 문화들이 탄생할 수 있었죠. 사건, 사고로 이 세상을 떠날지 아니면 현재의 DNA를 보니 120세까지는 살 수 있도록 진화되었다는데 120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다가 크게 아프지 않고 돌아가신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분들은 대부분 소식주의자, 제 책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결국엔 먹는 음식, 소화에너지가 가장 크기 때문에 평소에 먹는 음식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몸은 1차적으로 관리가 되고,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괴로움이 있느냐 없느냐, 즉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실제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갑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다는 거는 내 몸의 염증 반응을 해결하도록 간에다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헌데 이게 수치가 높으면 무조건 낮춰야 된다라는, 즉 대증적인 요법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 스타틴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콜레스테롤 부작용을 갖고 오는 약이 처음에는 정말 획기적인 약이라고 극찬받았지만 지금은 그 부작용으로 많은 치매 환자들이 생겨나 버리는 결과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루하루 살아가는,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냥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죽을 이유도 없고 살아가야 될 이유도 안 찾은 그 마음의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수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너무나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기 때문이죠.
특히나 요새 2030 세대들, 특히 초등학생들도 벌써부터 금수저, 흙수저 이러한 새로운 신종 신분계급을 나누는 세태들이 나도 모르게 점점점 이렇게 내가 살 이유가 뭐가 있지? 그렇게 해서 죽을 이유를 찾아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범죄입니다. 사형제도조차도 많은 나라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10년 이상 사형을 집행하지 않으면서 우리나라도 사형제도가 유명무실하는 국가로 이미 들어갔는데, 극악무도한 짓을 벌인 그러한 범죄자들의 생명도 인위적으로 뺏는 것은 옳지 않다. 스스로 목숨 끊는 것도 범죄입니다. 헌데 처벌할 대상이 이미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법적인 이러한 것을 할 수가 없을 뿐이죠. 이처럼 하루하루 내 스스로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이 수행을 계속할 때 우리 몸이 가진 자연 치유 능력도 함께 향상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작은 채소과일식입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